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새벽에 안강망 배에서 위판받은 삼십 미 먹갈치입니다. 어, 이 중대갈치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가격도 옛날보다 저렴해지고 많이 커졌습니다. 보시면 두께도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라서 선호하시는데요. 필요하신 분들 오늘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선도가 좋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얼음 채워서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안강망배가 새벽에 갑자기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갈치를 잡아왔는데요. 저희 완도수산에서도 오늘 두띠 먹갈치를 입판해 받았습니다. 이 점 오 지 정도 되는 사이즈의 중소 사이즈의 갈치 열두 마리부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안강망배가 새벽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인기가 많은 오미특대 먹갈치로 입판을 받았고요. 사 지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통통한 갈치 선물하시거나 가정에서 드실 분들 최소 수량 두 마리부터 발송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시월 십육일이고요. 안강망배에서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배에서 조업하고 막 담은 조기를 바라조기라고 말하는데요. 아랫단의 사이즈는 사이즈가 뭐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이 정도니까요. 뭐 조림이나 튀겨 드셔도 좋고 밑단에 몇 마리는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드실 수 있는 안강망 바라조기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목포 수협 입판장에서 싱싱한 백사십 미 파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에 백십 그램 내고요. 마리당 이렇게 파조기는 상처가 나거나 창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집에서 먹기 좋다고 재구매가 정말 많은, 어, 조기 중에 하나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도 유자망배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배들이 계속 조업을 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백육십 미 참조기 중간 사이즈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십니다. 이십 센티미터 내에 백육십 미 참조기 필요하신 분들 사분의 상자부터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도 저희 완도수산에서 싱싱한 이, 어, 백이십 미 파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정말 사이즈가 좋고 통통하고, 어, 집에서 좀 살집이 있는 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백이십 미 파조기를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선도 좋은 조기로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유자망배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조기를 싱싱한 걸로 잡아왔는데요. 저희 완도수산에서도 오늘 백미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제수용이나 선물용 필요하신 분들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에 싱싱한 참조기로 오늘도 발송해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시월 십육일 오늘 유자망배에서 입판받은 싱싱한 바라파조기입니다. 바라파조기 오늘 저희가 사이즈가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 전후인데요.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찾으십니다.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